오늘 저희가 떠날 곳은 어디죠?
잘 모르겠는데.
싸게 대답해주면 되지. 안전벨트 잘 십시오.
인천이에요, 여러분. 우와!
안전벨트 네.
사올래?
빨리 사가세요.
네. 아이스 아메리카노 사오래요. 사람이 없어. 어딨어, 이 자식들.
아이스 아메리카노. 예.
미친 소리를 했어. 못 보내 너를 놓치고 도착!
형 운전 한번 해봐.
네. 아버지 갑.
싸짝대게 땀빠가지고 빡 복을 빡
어머니 갑.
파 심장 반동 신자 반동 해 아빠 잠깐만 하고 너무 좋다.
바도 개. 파.
너무 너무 좋다. 누가 음주다 쑥동출다 허허 끝나고 바라봐 힐끔 바라보고 날 후끈 날아올까 언나 바라봤다 헉 빌빌비리 목 비리비리 굿.
런.
어? 아니야. 바닷물 어디까지 가 있는 거야? 님들 보이세요? 바다가 없어요. Oh shit, oh shit, oh shit, oh shit, shit. 난 겨울바다를 보러 왔다고.
여기 존나 많이 얼었구나.
니마 좀 귀엽네요. 알아요.
지랄.
아니야, 물 들어온다니까 진짜로. 저까지 들어왔잖아.
아 원래 여기 있었다.
야, 니 그거 가만히 1분만 있어봐. 너 1분 동안 움직이지 마. 1분 동안 진짜 발 꼼짝만 하게만 해봐. 약간 좆된 거 같지? 물 들어오지 슬슬. 어?
아 똑같잖아. 저 돌을 보라고 병신아. 아니 아직 안 온다니까.
가.
물이 씨발 10초마다 한 번씩 변해?
야, 저 썰물 들어오는 거 순식간이야. 지금 잠겼어 저거. 인정해 이 정도면.
그렇긴 하네.
<laughs>
<laughs>
뭐야? <laughs> 낭만이라고는 또 찾아볼 수 없구만. 야, 근데 물이 이렇게나 많이 빠져?
당연하지.
당연하지. 바다가 얼마나 큰데. 병신아. 누가 새끼 씨.
<laughs> 우와, 너 이거 내가 안 잘라. 무조건 넣는다. 너 저항받아. 큰 사람 될 거야.
I'm 컴공 man.
나 진짜 개살살 때렸는데. 여러분, 남사친이 많으면 네, 공주 대접 받을 것 같죠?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아니야, 응 아니야.
저희 물먹 하나에 비빔 2개, 수육 소자 하나, 메밀전 하나 주세요.
음식 사진 스토리 올리는 거 개 오랜만이야.
안 나올 것 같아. 아, 밥도 편하게 못 먹어.
아니 약간 view가 약간 그거야. 다큐멘터리.
아, 미안한데 이게 중점이고 이제 네가 얘기할 때마다 장면 바뀔 거야. <laughs> 다양한 걸 시도해봐야지.
프로 유튜버처럼 보여줄게.
존나 아마추어 같아.
이거 어떻게 보여줘? 뭐 이렇게 말아서 이렇게 보여줘?
면치기, 면치기.
너가 한번 보여줘봐.
난 못해, 면치기. 코에 들어가. 살에 걸려.
면치기 내가 보여줄게.
아, 끝났어.
너무 많아. 먹어보라고. 아, 싫어.
그치? 이거 되게 싫어. 편집점 이제 어떻게 잡히냐? 이게 어떻게 편집이 되냐? 내가 널 쳐다보는 게 나와. 그럼 네가 날 쳐다보는 게 나와. 그럼 내가 널 쳐다보는 걸 확대해. 그럼 네가 날 쳐다보는 걸 확대해. 그 다음에 갑자기 네 입만 나와. 그리고 네 혓바닥.
맛있다.
이게 악마의 편집인가? 혀 낼름거린 거 맞지?
응. 그래서 이제 내가 이제 하나 했지. 금방 이거랑 편집하는 거지.
됐다.
내가 잘라.
실수하면 안 된다는 거지.
실수는 만들어낼 수 있어. 오늘이 크리스마스 이브라는 게 말이 안 돼.
아, 뭐해? 까먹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일반 생활 휴지.
세영아, 이거 너 이런 거 챙기는 거 좋아하잖아. 빨리 챙겨, 세영아.
그냥 10,000원짜리 소자.
빨리 챙겨, 세영아, 챙겨. 너 이런 거 좋아하잖아.
네. 하지 말라. 하지 말라. 얼마?
4만 원.
근데 야, 수육 시키고 해서 하면은 뭐 나쁘지 않은 거 아니냐? 수육이 비싸, 딴 데 가면. 어? 야, 여기 이쁘다. 뭐야 이 새끼. 야, 지금 배경 딱 장난 아니야.
미쳤다.
피식대학 브금 틀어주세요.
<laughs> 아, 카페 찾기 돌이. 아, 미친 고데기 다 풀렸어.
Baby baby 그 노래 틀어줘.
Baby baby가 뭐야?
Baby baby 그대는
Baby baby 그대는
캐러멜 마키아토 여자.
아이브 치니까 조우천의 VVIP 나오는데? VVIP VVIP. 합성인 줄 알았어.
카페 사다리 개가 찾겠다며.
아, 카페 찾기 돌이.
그러니까 카페 찾기 돌입한 다음에. 자, 이거 이렇게 쳐야 이뻐. 어, 존나 이뻐, 존나 이뻐. 존나 이뻐, 존나 이뻐. 존나 이뻐, 존나 이뻐.
바닷바람을 맞아서 저희 여기 앞머리 친구들이 다 많이 헷갈리게 다 내렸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볼륨을 다시 넣어줬어요.
우와, 정말?
네.
와, 정말? 우와, 정말?
아, 근데 방금 진짜 개펴고 싶긴 했어.
왜? 야, 지하지 마, 지하지 마.
와, 나 지금 닭벼슬이야, 닭벼슬. <laughs> 나 지금 닭벼슬이야, 얘들아. 이거 봐. 나 보여? 나 한 번만 앞에서 봐줘. 나 진짜 한 번만.
인스타 올려도 되지?
응. 난 귀여우니까. 깔깔깔깔깔. <laughs> 우리 어디 갈까? 런던 갈래? 파리 갈래? 나는 스페인, Español, señorita, margarita. 그래서 어디 가자고?
나 파리. 파리 어때?
3층?
난 스페인이 좋은데.
다 따로 가자. 나 런던 갈 테니까.
어디죠?
아, 새끼 롤치.
너 데이트 왜 이러냐?
2층 갔다 올게요. 카페가 준내게 커요. 4층까지 있어, 4층. 아, 5층까지 있다, 루프탑까지. 자리 있는지 볼게요.
진짜 해가 보이긴 해.
그렇네.
네가 좋아하는 그 느낌이야.
안심편.
맛있네, 근데.
원래 까매. 나 얼굴.
어, 야, 네 얼굴에 딱 맞추면 된다. 네 얼굴 까매가지고.
와, 날 두 번 죽이는 게 아닌가 이 정도면.
아, 세영아, 너 천재야? 너 진짜. <laughs> 넌 진짜 genius야.
정유가 진짜 세상에서 제일 귀엽네.
그니까 키갈 한 번만 조져줘.
<laughs> 입술 준비됐어. 기다려.
그 립티처럼 발라주면 안 돼?
잠깐 개 입어요. 잠깐 개 입어요.
립제이 립제이. 기다려봐.
야, 입어요.
그 입만 찍어주면 안 돼?
일어났다고.
빨리 영화 키갈 갈기는 거.
그냥 내 마음 표현이라고 받아줘. 준비 장전 그리고 발사.
여기다.
야, 진짜 구라가 아니라 금방 잇몸에 빵꾸 난 것 같아.
살살 찔렀어.
지랄하지 마.
진짜로.
포크였어.
알아.
너 졸지 마 오늘.
어디서?
어디서든.
대건이가 이따 운전할 거야.
야, 입술로 죽여버릴게 내가.
뭐 여기 보고 얘기해줘.
야, 영호야, 너 자지 마라. 아니 자고 일어나니까 저녁이 됐어. 혹시 나 자는 거 찍었니?
사진.
이렇게 크리스마스 이브 당일치기 을왕리 여행은 여기까지. 야, 이제 잘 거니까 방해하지 마라. 혼난다.
너 카페에서 다 쳐잤잖아.
안녕이야 얘들아.
안녕.
안녕. 와.
안녕.
왼쪽은 그나마 잘 보여가지고.